안녕하세요, 구름이네요. 오늘은 양파요리 7가지를 가지고 왔어요. 맛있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 첫 번째로 양파김치를 만들어 볼게요. 양파 6개에서 7개를 한 입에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세요. 홍고추 3개를 갈기 좋은 크기로 큼직하게 잘라주세요. 사과 4분의 1개와 배 한쪽도 갈기 좋게 잘라주세요. 배는 사과의 반 정도 사용해주시면 돼요. 앞에 재료와 통마늘 15개, 생강 1톨, 새우젓 1스푼을 넣고 믹서기에 곱게 갈아주세요. 볼에 갈은 양념, 고춧가루 7스푼, 멸치액젓 1스푼 반, 설탕 반 스푼, 뉴슈가 3분의 1티스푼, 찹쌀풀 1스푼을 넣고 양념을 만들어주세요. 다 섞고 나서 간을 한번 본 뒤 입맛에 맞게 소금으로 간을 한 뒤 통깨를 넣고 마저 섞어주세요. 저는 천일염 3분의 1스푼을 더 넣어줬어요. 간이 다 맞춰졌으면 양파를 넣고 골고루 버무려주세요. 그러면 양파김치가 완성입니다. 아삭한 식감에 시원하면서 감칠맛 나는 매콤 양념까지 너무 맛있어요. 두 번째로 양파 장아찌를 만들어 볼게요. 양파 5개를 먹기 좋은 한입 크기로 잘라주세요. 청양고추 5개와 홍고추 3개도 한입 크기로 잘라주세요. 매운 걸 못 드시는 분들은 청양고추 대신 아사기고추로 대체해 주셔도 괜찮아요. 근데 청양고추를 넣어주는 게 훨씬 깔끔한 맛이 나고 더욱 맛있어요. 냄비에 물 1리터, 간장 2컵, 소주 반 컵, 설탕 3분의 2컵을 넣고 센 불에서 끓여주세요.
물이 바글바글 끓어오르면 불을 끈 뒤 2배식초 1컵을 부어주세요. 식초는 넣고 끓이게 되면 신맛이 날아가기 때문에 다 끓고 나서 넣어주는 게 좋아요. 유리통에 양파와 청양고추를 넣고 막 끓인 간장물을 부어주세요. 간장물이 충분히 식으면 냉장고에 넣어서 보관해주시고 오래 놓고 드실 분들은 2, 3일 뒤 간장물만 따라내 한번 바글바글 끓인 뒤 충분히 식은 간장물을 다시 부어주기를 2번 정도 반복해주세요. 그러면 양파 장아찌가 완성입니다. 고기와 함께 먹어도 맛있고 전 종류를 먹을 때 함께 곁들여 먹어도 정말 좋아요. 세 번째로 양파 동그랑땡을 만들어 볼게요. 양파 한 개를 동그란 링 모양이 나오게 결 반대 방향으로 1cm 정도 두께로 잘라주세요. 그 다음 양파를 한 개씩 떼어내 분리해 놔주세요. 끝에 자투리들은 다른 재료들과 함께 다져주세요. 양파 2분의 1개를 다져주세요. 화면처럼 칼집을 넣어준 뒤 쫑쫑 썰어주게 되면 굳이 힘들게 다지지 않아도 돼요. 대파 2분의 1개에 길게 십자 모양으로 칼집을 낸 뒤 쫑쫑 썰어주세요. 청양고추 5개와 홍고추 2개를 길게 반으로 가른 뒤 쫑쫑 썰어주세요. 청양고추의 양은 입맛에 맞게 조절해주세요. 새우 5개를 잘게 다져주세요. 스팸 1개를 잘게 다져주세요. 씻은 묵은지 한 줌 반을 잘게 다져주세요. 취향에 따라 묵은지 대신 단무지를 넣어주셔도 상관없어요.
깻잎 10장도 꼭지를 떼어낸 뒤 잘라주세요. 볼에 다진 재료와 다진 돼지고기 300g, 물기를 뺀 두부 1모, 다진 마늘 1스푼, 다진 생강 3분의 1티스푼, 계란 1개, 부침가루 7스푼, 전분가루 2스푼, 소주 3스푼, 소금 3분의 1스푼, 후추를 넣고 골고루 버무려주세요. 양파에 반죽을 채워 넣고 앞뒤를 판판하게 만들어주세요. 양파를 다 채우고 남은 반죽은 500원 정도 크기로 동그랗게 뭉쳐서 말아주세요. 동그랑땡에 계란물을 골고루 묻힌 뒤 팬에 올려 중약불에서 앞뒤로 노릇노릇하게 부쳐주세요. 동그랑땡은 뒤집은 뒤 살짝 눌러가며 우리가 아는 납작한 모양으로 만들어주세요. 그러면 양파 동그랑땡이 완성입니다. 속재료는 말할 필요도 없고 양파가 살짝 아삭하면서 달큰한 맛이 나는 게 별미예요. 네 번째로 양파튀김을 만들어 볼게요. 양파를 링 모양이 나오게 0.5cm 정도 두께로 잘라주세요.
그 다음 양파를 한 개씩 떼어내주세요. 볼에 튀김가루 2컵, 카레가루 4분의 1컵, 다진 마늘 반 스푼, 계란 1개, 파슬리가루 1스푼, 후추, 소금 2분의 1티스푼, 물 1컵 반을 넣고 골고루 섞어 반죽을 만들어주세요. 양파에 반죽을 골고루 묻혀준 뒤 빵가루도 골고루 입혀주세요. 중약불에서 예열한 기름에 양파를 넣고 겉면이 바삭해질 때까지 튀겨주세요. 겉면이 바삭해졌으면 건져낸 뒤 기름을 한번 빼놔주세요. 그 다음 중불에서 다시 예열한 뒤 양파를 넣고 노릇한 갈색빛이 돌게 튀겨내주세요. 그러면 양파튀김이 완성입니다. 겉은 바삭하고 안은 부드러우면서 달달한 게 너무 맛있어요. 반죽이 남으면 고구마나 삶은 계란도 한번 튀겨보세요. 다섯 번째로 양파볶음을 만들어 볼게요. 양파 3개를 0.5에서 1cm 정도 두께로 채 썰고 대파 3분의 1개를 길게 반으로 가른 뒤 쫑쫑 썰어주세요. 팬에 기름을 두른 뒤 양파를 넣고 센 불에서 양파가 살짝 투명해질 때까지 볶아주세요.
고추장 3분의 1스푼, 고춧가루 1스푼, 설탕 3분의 1스푼, 매실액 3분의 2스푼, 진간장 1티스푼을 넣고 중약불에서 2분에서 3분간 볶아주세요. 입맛에 맞게 소금으로 간을 한 뒤 대파, 참기름 1스푼, 통깨를 넣고 뒤적여 마무리해주세요. 저는 소금 2분의 1티스푼을 더 넣어줬어요. 그러면 양파볶음이 완성입니다. 아삭하면서 달큰한 양파에 매콤한 양념까지 간단하고 맛있는 최고의 반찬이에요. 여섯 번째로 양파덮밥을 만들어 볼게요. 양파 1개를 얇게 채 썰어주세요. 대파 3분의 1개를 쫑쫑 썰어주세요. 청양고추 1개와 홍고추 2분의 1개를 길게 반으로 가른 뒤 쫑쫑 썰어주세요. 깻잎 2장의 꼭지를 떼어낸 뒤 얇게 채 썰어주세요. 팬에 기름을 두른 뒤 양파를 넣고 센 불에서 양파가 투명해질 때까지 볶아주세요. 양파가 투명해졌으면 진간장 1스푼, 굴소스 반 스푼, 설탕 2분의 1티스푼, 다진 마늘 3분의 1스푼, 대파를 넣고 중약불에서 양파가 흐물해질 때까지 볶아주세요. 그 다음 청양고추를 넣고 1분 정도 가볍게 볶아주세요.
그릇에 밥과 양파볶음, 계란 스크램블, 깻잎, 대파를 예쁘게 올려주세요. 마지막으로 참기름과 통깨를 살짝 뿌려주세요. 그러면 양파덮밥이 완성입니다. 짭짤하면서 살짝 매콤한 양파볶음에 비벼서 먹으니 완전 밥도둑이 따로 없어요. 마지막으로 양파 부추무침을 만들어 볼게요. 부추 한 줌을 5cm 정도 길이로 잘라주세요. 양파 2분의 1개와 당근 조금을 얇게 채 썰어주세요. 볼에 부추, 양파, 당근, 다진 마늘 3분의 1스푼, 고춧가루 1스푼, 멸치액젓 3분의 2스푼, 진간장 2스푼, 매실액 3분의 2스푼, 2배식초 2스푼, 통깨를 넣고 골고루 버무려주세요. 다 버무리고 나서 간을 본 뒤 입맛에 맞게 소금으로 간을 하고 마저 버무려 마무리해주세요. 저는 소금 2분의 1티스푼을 더 넣어줬어요. 그러면 양파 부추무침까지 완성되었습니다. 밥 반찬으로도 좋지만 상큼한 게 고기와 함께 곁들여 먹어도 정말 좋아요. 오늘은 양파를 이용해 7가지의 맛있는 요리를 만들어 봤어요. 구름이네 레시피가 여러분께 도움이 많이 되었나요? 그렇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